작년 이통삼사의 전국 파이브지 통신 서비스 커버리지 면적이 국토의 칠십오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과기부가 밝혔습니다. 파이브지 다운로드 전송 속도는 평균 구백삼십구 메가비피에스로 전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향상됐는데요. 특히 서울 지역은 타 지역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. 이통삼사의 평균 속도는 SKT, 케이티, 엘지유플러스 순으로 나타났지만 서울 지역은 엘지유플러스가 케이티보다 조금 빠르다고 나타났는데요. 이는 엘지유플러스가 작년부터 이십 메가비피에스 폭을 추가로 할당받아 다른 통신사처럼 백 메가비피에스 폭을 제공하게 되면서였습니다. 이러한 가운데 파이브지 가입자 수 일 위인 에스케이티는 지속적으로 과기부에 추가 할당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동일한 폭에서 가입자당 활용 가능 주파수가 낮은 점 등이 사유로 꼽히나 타사와 경쟁 격차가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어 과기부가 요청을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입니다. 과기부는 파이브지 품질 평가에 따라 각 통신사에게 품질 개선을 요청하고 개선 여부를 재점검함과 동시에 대도시와 농어촌의 품질 격차도 점차 줄여나가도록 통신사의 개선을 촉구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